안녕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StructuredText 오 부 할 거고요. 오 부는 반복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반복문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for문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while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repeat until이라는 문이 있는데 repeat until문, repeat until문은 제가 별도로 얘기를 안 할게요. 왜 그러냐면은 repeat until은 대부분의 것들이 while문으로 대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음, 이건 뭐 사용자의 습관에 따라 다르고 방법에 따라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repeat를 굳이 쓰지 않습니다. 자, 먼저 for문입니다. for문은 반복 변수의 그 값에 따라서 내부문을 반복하게 되는데 위에서 보시면은 처음에 반복 변수를 초기화하고요. 그 다음에 이 현재 반복 변수가 최종 값보다 작을 때 그 해당 값이 true면은 반복문을 실행하고요. 반복문을 실행한 다음에 반복 변수를 증가시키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시작했을 때 여전히 값, 최종값보다 작은 경우에는 계속 돌고요. 최종값보다 크거나 같다 했을 때가 false가 되면은 바로 반복문을 종료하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for 다음에는 반복 변수 초기화 시키고요. to는 최종값, 그리고 by do 사이에는 증가량에 대한 내용을 담습니다. 먼저 프로그램 볼게요. 자, if문은 제가 임의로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넣어놓은 거고요. 안에를 보겠습니다. for 다음에 디오십은 영으로 초기화를 하고요. 그 다음에 to 언제까지? 십까지죠. by 일로 바꿀게요. 그리고 디오십일은 반복 변수입니다. 반복문 내용은 디오십일은 디오십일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엠 일이삼을 먼저 true로 바꿔볼게요. 자, 어떻게 됐죠? 디오십은 영, 이, 십, by 일, 일씩 증가하면서 오십일의 값을 일씩 계속 더해줬어요. 그리고 반복문이 끝난 다음에 엠 일이사가 true가 됐기 때문에 if 조건이 거짓이 돼서 실행이 되지 않고 있겠죠. 그때 값을 볼까요? 디오십일은 십일이 됐고 디오십은 마찬가지 십일이 됐습니다. 자, 디오십이 영일 때 디오십일도 영이죠. 영일 때 플러스 일, 일일 때 플러스 일, 이, 삼, 사, 십까지 가서 플러스 일이 될 거, 됐을 때 영부터 십이기 때문에 십일이 됐죠. 그 다음에 디오십이 십일이 됐을 때, 자, 최종값보다 크죠. 크기 때문에 for문이 종료가 되고 바깥으로 빠져나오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이제 증가량을 한번 이로 바꿔볼게요.
그럼 디오십일의 값은 몇이 될까요? 한번 시뮬레이터 실행하기 전에 조금씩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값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디오십은 십이가 됐고요. 디오십일은 육이 됐습니다. 영 플러스 일, 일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일, 삼 플러스 일 가다가 어, 정정할게요. 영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일, 사 플러스 일, 육 플러스 일, 팔 플러스 일, 십 플러스 일, 십이가 됐을 때 최종값보다 크기 때문에 거짓이 돼서 for문이 종료가 됐죠. 그래서 오십일은 총 육이 더해졌고요. 디오십은 십이가 됐습니다. for문은 이런 식으로 증가량을 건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특정 범위 내에서 값, 반복을 실행시킬 수가 있는 구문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for문 내에서는 이런 방법이 필요할 수가 있죠. 예를 들면은 for문이 돌고 있어요. for문이 돌고 있다가 내가 중간에 끝까지 안 하고 나가고 싶어요. 그때 쓰는 문이 바로 exit 문입니다. exit 문은 반복문 내에서 반복 루프를 중간 종료시키는 구문이에요. 자, for 내에서 돌다가 exit가 실행된다. 그러면 바로 반복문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예시를 위해서 볼게요. 자, 현재 엠 영 true, 엠 영 false니까 당연히 조건이 거짓이라 되지 않고 있죠. 안에를 보겠습니다. for 디삼은 영, 십까지 반복할 거고요. 그리고 일씩 증가할 겁니다. 그때마다 디사를 플러스 일씩 할 거예요. 근데 밑에 뭐가 있죠? if문이 하나 있습니다. 뭐죠? 디사가 오보다 크면은 엠일을 true로 만들고 exit. 자, for문을 벗어나겠다는 얘기죠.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어떻게 됐죠? 디삼의 값은 오가 됐고요. 디사는 육에서 반복이 종료된 거죠. 원래 영, 일, 이, 삼, 사, 오일 때 자, 디사가 플러스 일 때문에 육이 됐습니다. 육이 됐을 때 이 if 조건문 디사가 오보다 크다는 조건이 참이 되었기 때문에 엠원이 true가 돼서 exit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엠원이 true이기 때문에 다음 단계 진행 안 하고요. exit 때문에 for문의 반복문 내에 머물고 있다가 반복문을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exit문은 이렇게 특정 조건 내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어, 뭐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이미 보셨을 거예요. 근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밑에 보시면은 if 디사가 영보다 클 때마다 자, 디오를 하나씩 증가하는 조건문을 만들어 놨어요. 그럼 제가 여기서 엠영을 true로 만들면 당연히 for문이 돌겠죠? for문이 돌고 났을 때 디오의 값은 몇이 될까요? 한번 십 초 정도 고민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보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실행을 해볼게요.
어떻게 됐죠? 디오는 디사가 증가한 만큼 같이 증가한 게 아니고 딱 한 번 증가했습니다. 잠시 캡처할게요. 화이트보드를 켜고요. 화이트보드를 바깥으로 꺼내겠습니다. for문이 시작되는 시점에 for문이 시작되는 시점에 디사는 이미 디사가 일, 이, 삼, 사, 오 하면 쭉쭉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돼요? 디사가 영보다 클 때마다 원래 디오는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계속 증가를 시켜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본 결과값으로는 디사가 육이 됐을 때 디오는 일이 됐습니다. 왜 이렇게 되냐면은 for문이 돌았을 때는요, for가 돌면서 전체 스캔을 타는 게 아니고 이 for문 내에서만 동작을 합니다. for문 내에서 동작을 하고 밑에 있는 조건문 입장에서는 디사가 영이었다가 육이 돼서 마주하게 조건을 판별하게 돼요. 육이에서 조건이 판별하기 때문에 딱 한 번만 살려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for문은 항상 for문 조건 내에서 돌고 나서 결과값을 반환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기 전에 for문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봤어야 됐고요. 그 다음에 for문은 만약에 지금 제가 영에서 십인데 이 십의 조건이 뭐 백이 되든 천이 되든 늘어날수록 전체적인 스캔 타임이 늘어난다는 거, 이 부분 한 번만 확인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으로 for문에 쓰시는 데 있어서 한 가지 더 추가 사항은, for문은 우리가 원래는 by do라는 by하고 어떤 숫자를 쓰고 do라는, 보시면 by 숫자 do라는 증가식을 만들었었는데, 이러한 증가식을 만들 때 일씩 증가하고 싶으시면은 굳이 by 일로 안 쓰시고 되고 이렇게 do만 입력하셔도 상관없습니다. do만 입력을 하고 실행을 하면은 마찬가지로 일씩 증가하는 형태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for문을 쓰실 때는 이런 부분도 한 번씩 편리하게 쓰시거나 혹은 뭐 프로그램 해석하실 때 do로 써 있으면은 아, 일씩 증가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반복문 볼게요. 다음은 while문입니다. while은 조건식이 참이면은 계속 실행해요. 그리고 조건식이 거짓일 경우에는 실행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if 위에 if for라는 걸 만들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거를 while문 하나로 통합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while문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while문을 만들고요. 어, D 이번에는 오십, 육십으로 하겠습니다. 디 육십이 언제까지 할까요? 영일 때까지 할까요? 영일 때까지 만들고요. do 디 육십은 디 육십 플러스 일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end while 문을 실행해 볼게요. 어, 조건을 좀 바꿀게요. 디 육십이 십보다 작을 때까지만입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처음엔 디 육십이 당연히 영부터 시작을 하겠죠. 영부터 시작을 해서 조건식을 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됐을 때 다시 조건문에 돌아왔는데, 자, 어떻게 되죠? 십보다 작을 때니까 십이랑 같으면 거짓이잖아요. 거짓이기 때문에 while의 경우에는 이 십보다 작은 경우 while문을 종료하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while문은 언제 쓸 수 있냐면요. 조건 연산이기 때문에 for문은 실행이잖아요. 실행, for문에 들어가게 되면 바로 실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항상 겉에 이 조건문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while문 같은 경우에는 while의 실행 조건이 이미 조건문이기 때문에 while이 조건이 맞지 않으면 실행이 안 되고 조건이 맞는 순, 참인 순간에 계속 반복적으로 실행을 하기 때문에 for문보다 어쩌면 쓰시는데 더 주의해야 될 게 while문이에요. 왜냐면 while 같은 경우에는 이런 수가 있죠. 자, 이제 true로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if문을 하나 만들어 두겠습니다. 자, 다음에 실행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엠 일일이를 살려보겠습니다. 어떻게 되죠? 에러가 났어요. 에러가 발생했죠. 어떤 에러가 떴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watchdog 에러가 떴습니다. 이 while문이 만약에 조건이 바뀌지 않고 지속적으로 참인 조건을 넣게 되면은 디 육십은 무한히 증가하고 무한 반복에 빠지게 되죠. 이 while문 안에서 계속 도는 거예요. 나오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참이 나오지 않고 거짓이 될 수 있는 조건을 걸어줘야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복문의 for문과 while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각 for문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while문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while문 사용 시에 특히나 주의할 점, 이 무한 반복에 빠지지 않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StructuredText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은 이제 종료가 됐고요. 이후로는 응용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